안녕하십니까, 대한문구입니다. 이번 제품은 스타일핏 방탄 캐릭터, 방탄소년단 캐릭터 BT21 스타일핏 홀더 리필심 한정 제품입니다. 한정으로 생산했나봐요. 이거 방탄소년단 이 캐릭터로. 일단 제품을 보면 이 녀석은 일단 홀더입니다. 원래는 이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 판매되는 거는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원래는 홀더만, 이 홀더만. 이 사색 홀더가 소비자분들한테 인기가 정말 많은 게, 일단 여기 그립감이 이렇게 살짝 볼록 여기 부분이 이렇게 살짝 오목하게 돼 있어서 이 손으로 잡는 그립감이 조금 낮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지금 제가 여기다가 꽂는 거는 사색 그 뭐지? 샤프 리필을 아직 안 꽂았는데, 이 제품이 샤프, 우리 이 스타일핏 홀더에 보면 샤프 리필도 나오거든요, 따로. 그 샤프 리필을 이 상단에 있는 이 상단 부분을 노크를 해서 쓸 수 있는 제품이라서 스타일핏 홀더 쓰시는 분들 중에서는 인기가 가장, 이 스타일핏 홀더 제품 중에서는 제가 보면 판매되는 게 가장 많이 판매되는 제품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샤프를 여기다 넣었어요. 샤프로 이렇게. 그럼 이 녀석이 샤프다고 치면 이 끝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샤프 딸깍거리는 걸 눌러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그 샤프 노크를. 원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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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홀더들은 여기 부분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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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는데, 그런 거 안 하고 이 녀석은 이렇게 뒷부분으로 해가지고, 지금은 샤프가 아니라 다른 게 들어가 있어서 지금 자꾸 올라오는 거고, 원래 샤프를 넣으면 정상 작동 잘 합니다. 일단 캐릭터들은 이렇게 하나씩 잘 보여드리면 두 개는 조금 틀리게 돼 있어요. 이렇게 화이트는 이렇게 해서 방탄 캐릭터들이 되어 있고, 여기에는 BT21 적혀져 있고, 이렇게, 그 다음에 보라색은 이렇게 캐릭터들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리필 홀더 스타일핏 이거 리필심 여기다 꽂아본 건데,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캐릭터들을 보면서 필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넣으실 때 이렇게 만약에 캐릭터들이 이렇게 밖으로 잘 보이게 이렇게 조립을 하실 때, 밖으로 잘 보이게 조립을 하시면 훨씬 더 컬러풀하게 제품을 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주 블링블링해요. 펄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제품은 그리고 이제 이렇게 4,500원에 들어온 상품이 행사로 저희가 아마 2,700원, 이 홀더만 2,700원에 판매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캐릭터들 각각 들어가 있는 이 캐릭터들 리필 심은 각각 하나씩 따로따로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8색 세트로, 이렇게 종이 케이스에 8색 세트로 되어 있는 제품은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이것만 사셔서 구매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홀더랑 이렇게 사거나 이렇게 사거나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니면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해서, 아니면 홀더는 그냥 이거 쓰고, 홀더는 이걸 구매하시고 기존에 있는 스타일핏 리필심 그냥 0.28이나 0.5, 0.7 쓰셔도 되고요. 지금 여기에 지금 이 방탄 캐릭터로 되어 있는 리필심들은 다 0.38입니다. 이상 BT21 캐릭터 스타일핏 홀더랑 리필심 제품이었습니다.